어?
뭐지?
이게 왜 밀려야 돼? 이게 왜 밀려야 돼? 왜 밀려야 돼? 하는데 밉니다. 이게 도재욱 선수이긴 해요. 이 업그레이드 defiler 전 타이밍에 결국에는 이득을 보면서, 근데 그게 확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스근하게 이게 밀리네요. 이게 저도 신기해요. 이게. 아, 이게 신기하지 않았나요? 저는 신기했습니다.
자, kcm 종족 최강전 2025 첫 번째 시즌 3주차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은 제가 요즘은 이제 그걸 잘 그 예전에 역배대회 했다가 이제 호되게 제가 신고식을 치르면서 요즘 안 하고 있는데, 오늘 라인업이 공개됐을 때 승리팀 예측을 어떤 종족을 하셨는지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테란은 꼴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주 연속 1, 2위를 한 테란이 이번에 꼴찌를 내서 밸런스가 조금 이제 맞아가는 그림이 되고 있고요.
1등 하다가 예.
마지막 경기까지 왔는데 맵도 프로토스가 골랐고 남은 선수도 도재욱 선수다. 이거는 사실 그래도 5.1 대 4.9로라도 토스가 기분 좋은 게 아닌가.
5.1 대 4.9.
예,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예, 5대5보다는 맵 선택권을 한 도재욱 선수이기 때문에.
예. 자, 그런 뭔가 오늘 이제 정신적인 지주들이 다 있잖아요. 종족별로. 물론 이제 저그 같은 경우는 3명 다 정신적인 지주긴 한데.
네.
자,
과연 도재욱 선수가 초반 빌드 선택을 어떤 걸 할지도 되게 중요하고요. 김명운 선수는 뭐 말해 뭐합니까? 토스전 같은 경우는 쉽게 절대 안 집니다. 김명운 선수는 절대 쉽게 안 져요.
예. 김명운 선수가 도재욱 선수에게 6대 7, 예, 7대 6이죠. 그 박수범 선수에게 2대 0, 2대 1, 윤수철 선수에게 5대 0, 요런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한마디로 아시잖아요. 김명운의 대토스전. 자, 이제 찐막 왔습니다, 여러분. 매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예, 그리고 유튜버 KCMTV와 홍혜리님의 홍튜브, 그 한글로 홍튜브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팬가입도 많이 부탁드리고, 요즘 종족 최강전의 팬가입이 너무 좀 조용한 것 같아서요. 제가 시들시들합니다. 이제 봄이 오니까 봄비를 좀 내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찐막까지 왔어요. 결국엔 오늘도 찐막까지 왔어요. 그리고 예, 포지 넥서스.
네. 오늘은 사실 토스 입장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은 정말 기분 좋은 우승일 것 같아요. 네, 전부 다 1승을 해주면서 되게 중요할 때 잡아주고.
그렇지. 예.
그러니까 지난 시즌부터 저희가 이제 그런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아, 언제쯤 봄날이 올까? 근데 아까 제가 딱 도입부에 그 말씀 드렸잖아요.
네.
봄입니다.
그렇죠. 반대로 저그도 김명운 선수가 여기서 우승을 끌어낸다면 이제동 선수의 앞선 2kill이 1kill 했나요?
그렇지.
2kill이었죠? 이제동 선수 오늘. 네, 2승.
이제동 선수가 예, 박수범, 이영웅 잡았죠.
그렇죠. 2승이 되게 빛을 또 발하는 거고요.
오, 닥터유님, 예, <laughs> 많이 아프셔서 살도 빠지고 예, 그 제가 또 치료를 받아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스폰서 분이신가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닥터윤 뷰티풀 클리닉에 아, 오늘도 컨디션이 <laughs> 이렇게 썩 좋진 않은데 어제 또 많은 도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형님이죠? 예, 우리 형님 어서 오시고요.
예, 그럼요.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도. 수복이76님도 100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발음이 좀 시원찮죠? 아직 컨디션이 다 안 돌아왔어요. 입이 안 풀리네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무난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lair vs 그냥 코어의 싸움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그러고 보니까 닥터유님이 말씀드렸죠, 제가 토스 유저시라고.
무난하게. 어? 네.
드디어 오늘 토스가 <laughs> 예, 말씀하세요.
네네네. 히든.
히든.
이거 봐야 되거든요.
그거를 근데 프로가 빠지는 위치가 쫓아냈어요.
이야, 못 봐요, 못 봐요. 못 봅니다.
예. 야, 이게 못 보고 나가는 것과 보고 나가는 거는 많이 차이가 있는데.
그럼요. 이거 지금 어쨌건
어허.
모험수를 약간 뒀어요. 일단 한 수를 뒀는데,
예. probe는 살긴 했는데 저글링이 지금 원천 봉쇄를
네, 김명운 선수 입장에서는 잘 흘려보냈고요.
예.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궁금할 거예요. 지금 상대의 lair까지도 확인을 딱 했으면은 좋았겠지만 lair를 못 봤기 때문에 못 봐서 불안한 건 도재욱 선수입니다.
야, 그렇죠. 이렇게 지금 앞에서 두 선수가 해줬는데 여기서 허무하게? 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진짜 그 <laughs> 미안한. 일단 Stargate.
그래서 저 two zealot이 한번 8시 쪽으로 찔러 보면서 그리고 요 probe가 정면으로 서치를 한번 try 해보는 그런 식의 이제 운영이 있을 건데, 얘가 죽으면 안 돼요.
예, 아우, 죽을 뻔해.
왜냐면 8시에 투질을 찔러서 저글링이 그쪽으로 수비를 갔을 때 그때 찔러야 되거든요.
빠지고. 예. 시욱성님 쉰개 감사드립니다. 예, 독감으로 제가 좀 고생을 했습니다. 자, 이 probe가 자 드론이 아, 세이프.
오, 이야!
근데 아래 자 세이프.
야, 이러면서 8시 지역에 찔러줬고요.
예.
이게 본 게 되게 큽니다. 이러면은 김명운 선수가 오히려 심리전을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올인식으로 할지 아니면 히드라 소수만 찍고, 네, 들켰으니까 소수만 찍고 좀 째는 식으로 할지는 김명운 선수의 선택에 달린 것 같고요.
그렇지. 들켰으니까.
도재욱 선수는 봤기 때문에 죽을 일은 없죠, 이제.
예.
야, 요게 저게 큰 나비 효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죠.
그럼요. 예. 이것도 최대한 히드라 저글링을 좀 때려주면서 저것도 그냥 죽을 수 있는 건데 마지막까지 컨트롤을 해줍니다.
네.
드론 하나 데려가나요?
오, 와, 역시.
야, 기분 되게 나쁠 뻔했어요.
네.
저거 잡혔으면. 그리고 이 첫 오버가 중요한데,
히드라가 좀 밑에서 엄호를 해주고 있긴 한데 위치를 바꾸게 되면은 예.
예, 요거 중요합니다. 그쵸. 히드라 한 마리 붙여놓는 게 낫고요.
자, 일단 길을 뚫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corsair는 많이 뽑지는 않은 상태고요.
야, 이거.
야, 아슬아슬하다.
아직 커세어의 컨디션 자체는 예.
예, 예.
오, 야, chamber hatchery가 빨라요. 이거는 운영이죠. 예, 이거는 딱 포지 게이트만 깨고 운영하겠다예요, 김명운 선수가.
자, 그래서 일단 corsair는 아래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히드라도 안 달리고요. 오버를 지키기 위해서, 예, 오버를 지키기 위해서 이것도 돌아왔죠. 운영입니다. 일단
어이구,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죠? 자, 일단 뭐 말씀하신 것처럼 포지 게이트 깨고
포지 게이트 깨고 일단 01업은 허락 안 하겠다. 김명운 선수의 의도고요.
예,
이러면 도재욱 선수 two forge 지어야죠.
위쪽에다 찍고 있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도재욱 선수는 corsair를 통해서 다 그걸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진득한 운영으로 돌입하겠네요. 여기까지만. 김명운 선수도 히드라를 했지만 빨리 들켰기 때문에 네, 그렇게 막 무리수 안 두고 모험수 안 두고 그냥 내가 딱 원하는 이득만 가져가는 선에서 운영입니다. 이 선수가 참 이런 선수예요 원래. 근데 도재욱 선수도 corsair 갖다 정보를 보니까 3cannon으로 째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막 어?
예, 5, 6포, 7포, 8포 박아도 이제 시원찮을 수 있는데 3포, 야, 3포에서 그러니까 이게 히드라리스크는요 잘 맞고 못 맞고가 없어요.
아까 히드라단 그렇죠. 예.
그냥 corsair 정찰을 극한으로 하면서 극한으로 맞춰가는 게 잘 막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바로 지금 도재욱 선수의 어떤 이런 플레이죠.
그러니까 이제 딱 캐논 셋으로 과감하게 막는 거.
네, 3cannon에서 째는 거 보면은 김명운 선수가 저글링 한 개씩 던져서 확인을 할 건데 기분 되게 나쁠 겁니다. 이거 저 자원이 오롯이 다 게이트로 가는 거거든요.
여기 3게이트. 예, 그리고 Templar Archive, two forge, 펑펑, 그리고 위에 게이트. 말씀하신 딱딱 그대로입니다. 임진묵 해설이 말씀하신.
기분 나쁘죠 이거.
예.
굉장히 기분 상해죄 이거 속해요.
자, 오늘 결국의 승리 종족은 어떤 종족이 될 것인지.
김명운 선수도 무리하지 않고 예, overlord 하나 그냥 overlord 쿨하게 버렸습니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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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쫓아냅니다. 쫓아냅니다.
정면 over 버리고 어차피 내가 6hatchery 쬐고 spire를 올려놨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하겠다.
예.
근데 위험해 보여요 8시가.
앞에서 농성하던 히드라를 쫓아내고 있는 아직까지는 노업인데 도재욱 선수의 병력이 전진합니다.
야, 이거 잘 꼬셨네요. 한 마리 잘 꼬셨어요.
따라갔죠.
예, 챔버로 심시티까지.
예. 달고 갔어요.
노공업이기 때문에 저글링을 후속으로 찍어주는 센스도 지금 돋보이죠?
이게 지금 no공업이기 때문에 내가 포지 공업을 깼기 때문에 후속을 저글링을 찍은 거예요.
예.
이게 지금 완전 슈퍼 센스 플레이.
자, 어이구 또 저걸 슈퍼 센스 해설.
예. 플레이가 너무 좋은 거죠, 이거는. 과거 이제 매새끼라고 하는 김정우 선수가 참 이런 거 잘했는데,
김정은. <laughs> 자, 도재욱 선수도 병력 다 들이붙지 않고 병력 뺍니다.
예. 이래서 다크아콘까지, 예.
다크아칸. 다크아칸.
저글링을 봤기 때문에 어떤 뮤탈리스크를 굳이 육안으로 확인하지 않아도 좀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한번 더 꼬아서 저글링을 보여주고 lurker 쪽으로 가닥을 잡으면 토스가 조금 말리는 거죠.
예. 자, 그것을 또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명운 선수는 뮤탈리스크를 찍는다고 하더라도 많이 안 찍어요. 그러니까 변수를 극단적으로 안 둡니다. 적당히 변수 두면서 그 럴커죠. 야, 예,
아, 이걸 또 캐치해내고 있는 임진묵. 자, 일단은 병력이 아직까지 노업입니다. 토스 병력이.
이러면서 10시죠. 예, 10시에 지금 hatchery를 펴놨어요. 이미 세팅이 돼 있어요. 운영 세팅이. 이게 진짜 김명운 선수의 리듬인 것 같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무리 안 하고 그냥 극단적으로 절대 안 하고요.
자, 이거죠. 김명운 선수의 움직임은.
야금야금 제가 이득 본다 말씀드렸잖아요. 야금야금 심리전 넣으면서 야금야금 상대와의 격차를 벌립니다.
이미 러커가 다 준비가 돼 있고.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예. 야, 그러니까 정신 차려 보면은
어우, 진짜 너무
멀리 가 있어요.
진짜 너무 좋네요, 플레이.
예.
너무 좋아요. 사실 이게 다른 맵이었잖아요. 와, 이것도 저글링 두 부대를,
오, 와. 기다렸다가 먹어버리.
이게 다른 맵이었으면은 프로토스가, 아니 저그가 무지막지하게 유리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클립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되는 거는 사실이고요. 그러면서 하이브 준비하죠.
자, 퀸즈 네스트와 챔버를 올려주고 있는 김명운 선수고요. 도재욱 선수도 일단은 공방 1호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observatory 올라가고 있는 김명운 선수, 저기 있는 도재욱 선수.
10시를 째는 타이밍이 너무 빨랐기 때문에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도 이게 동시 투넥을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벌써?
아니면 올인이 되니까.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probe가 위로 따라붙습니다.
그렇죠. 그림 자체는 진짜 저그가 너무 좋은데 여기서 넥서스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올인이에요. 예, 올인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사실 지금.
네, 그런데 자, 김명운 선수에게 계속 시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12시 활성화시키고 안정화시키고 바로 또 11시, 그 12시 왼쪽 11시 반 멀티까지, 12시 이제 왼쪽 편의 멀티까지 4nexus를 가져가면서 이제 플레이를 해줘야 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문제는 도재욱 선수가 기분이 나쁜 게 뭐냐면 아직 하이템플러의 마나 회전을 한 번도 못했어요.
가지고는 있는데
그리고 다크아콘도. 그 말이 뭐냐, 김명운 선수가 가스 유닛을 한 번도 소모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저글링만 그냥.
네, 저글링 소수로만 상대 멀티 계속 까다롭게 견제하면서,
예. 자, 여기서 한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째고 싶은 대로 다 째놨거든요. 10시 보면은 가스 채취가 4가스가 이미 지금 채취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면 원하는 lurker 숫자, 원하는 defiler 숫자, 원하는 업그레이드가 다 돼요.
자, 도재욱 선수의 그 기적 같은 전투가 나올 것인지 일단 라인을 펼쳐놓고 있는 김명운 선수입니다.
이것도 많이 긁힙니다. 지금 도재욱 선수가 힘이 엄청나게 센 건 아니에요. 지금 당장에 1, 1업이기 때문에 하이브 완성 전에 2업 타이밍을 한번 노려볼 법한데 제 생각에는 이게 업그레이드 타이밍이 2업이 타이트하게 안 된다고 하면은 업그레이드가 저그가 아쉬울 게 전혀 없는 상황이라 힘으로서는 사실 이게 뚫기가 애매해요.
야, 섣불리 움직이기가.
그러면 멀티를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는. 과연 도재욱 선수가 지금 멀티를 추가적으로 안 하고 있잖아요, try를.
예.
그럼 이렇게 되면 요 병력으로 뭔가를 이루어야 돼요.
물론 그런 장면을 많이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그러니까 들어가 싸우기가 되게 부담이스러운 반격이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세팅도 미리 돼 있고 그게 되려면 업그레이드가 중요하거든요, 항상. 근데 동업이잖아요, 지금. 1, 1업 대 1, 1업.
예.
이러면 저그가 손해보기가 힘들어, 구조적으로.
자,
그래서 김명운 선수가 너무 전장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전부 다 컨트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간격 보세요. 토 나오지 않습니까?
네.
어딜 가야 됩니까, 토스가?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또 긁히고 나서 다시 멀티를 하면은 어쨌건 간에 멀티 자체가 또 늦어진 거잖아요, 결국에는.
예.
그렇게 되면 저그가 가져가는 이점, 테크 트리를 따라갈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는 거고요.
이미 김명운 선수의 시간을 다 벌었습니다.
그래도 이클립스의 맵 특성상 반을 그을 수 있다는 토스의 이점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지만 단단하게. 천천히 단단하게. 그리고 이클립스의 맵 특성 또 하나, 11시를 토스가 가져가줘야 돼요.
예.
two가스. 요게 정말 의미가 있는 멀티거든요.
저기가 격전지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11시 요 멀티 후에 저 11시 구성 멀티
자, 토스도 공방 2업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자, 여기서 소모전만 그냥 스톰만 쓰고
스톰만 2업이 되긴 했습니다.
예.
세요, 세요, 세요. defiler가 없는 타이밍.
소모전만 하고
그리고 지금 김명운 선수가 6시, 그러니까 5시 멀티로 지금 lurker를 몇 개 뺐거든요.
예.
병력과. 여기가 살짝 헐겁긴 해요, 지금.
그럼 여기가 위험해지잖아요. 자, 위로 올라오느냐, 도재욱 선수가 위로 올라오느냐. 공방 2업돼 있거든요.
2업, 2업 그렇죠.
공방 2업, 예, 돼 있어요.
도재욱 선수 단단하게 지금 잘 올라왔습니다.
예. 자, 소모 약간 병력이 좀 빠져있는 병력을 남깁니다. 자, 러커가 올라오긴 하는데 러커가 올라오고 high templar 그리고
그렇죠. 마일 한 번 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로 끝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 11시를 먹을 수 있는.
유닛을 계속해서 갉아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지금 많이 줄였어요. 스톰으로 많이 이득받고 zealot은 좀 죽어도 돼요. zealot 죽이고 비싼 유닛으로, 가스 위주의 유닛으로 구성을 하는 게 그죠, 중요한 거고, 도재욱도 끝낸다고 간 게 아니고 여기까지.
오, 소모전!
그렇죠.
예.
소모전.
High Templar mana up 한번 확인해 볼까요?
250?
Mana up도 돼 있고, 그리고 forge two forge가 돌아가고 있어야 돼요.
되었네요. 예, 돼 있어요.
Shield up과 공업이 그쵸? 돌아가고 있고, 11시도 11시가 저게 뭐라고 할까요?
말한 대로, 말한 대로.
12시 왼쪽 멀티.
예. 여기 그냥 여기 예.
저기도 가스, 예, 가스를 미리 지었죠. 지금 가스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 거고요.
네. 자, 중요한 게 뭔지를 다시 한번 그래서 열심적으로 고개를 들밀고 있는 도재욱 선수.
네.
오, 마엘스트롬 쓰면서 다시 한번 또 소모전. 요거는 약간 의미가 있죠.
이번엔 세게 들어갑니다.
예.
왜냐면 지금 lurker 배치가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 아까 갉아먹힌 후에 재정비가, 그죠?
분산됐죠, 분산.
재정비가 아직 안 끝난 상태에서 세게 치고 들어왔어요.
위로 올라오면서 일단 스톰을 맞고 올라오고 있는 김명운 선수입니다.
야, 이득을 많이 봅니다.
예.
Defiler 타이밍 딱 전이거든요, 지금.
예. 병력을 남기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인구수 168대 116.
굉장히 이 병력이 확 가는 느낌이 아니고 스근하게 이득을 쭉쭉 보고 있어요.
올라오면서 여기 또 죽을 수 있습니다. 스톰부터 떨어지고 있는, 야!
코너에 몰아놓은, 예, 스톰은 강하죠, 강력하죠. 이게 딱 Defiler 바로 직전 타이밍이거든요.
없을 때 여기 밀리겠는데요?
야, 이게 밀리는 게 사실 이게 이론적으로 좀 말이 안 됐거든요, 이게 사실. 근데 이걸 또 밀어냅니다. 이게 되게 힘싸움이 되게 스근하게, 예.
스무스하게 스근하게 사투리입니까?
이게 막 확 확 간 것도 아니고 야금야금 갉아먹으면서 폭발력 있게가 아닌, 와, 이게 되게 꾸준하게 견제를 들어가면서,
예. 조금 더 내려. 자, defiler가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단 한 번 역할을 못했습니다.
그죠?
다크아칸이 있어요.
채팅창에 나오잖아요. 이게 뚫릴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이득 볼 어떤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이득을 봐요.
오, 와, 오, 와.
이게 지금 불가사의한 전투예요, 이게.
아니 이게 스근하게 밀립니다.
예, 5시에 two lurker랑 히드라 토스.
나도 배웠어. 스근하게. 거기 아무 짝이 쓸모없게 여기가 밀려버림.
저거 그러니까 GG.
이거 뭐야? GG입니다. GG.
야, 얘 김명운 선수도 이거 황당한 패배일 것 같아요, 이게. 어?
뭐지?
이게 왜 밀려야 돼?
뭐?
이게 왜 밀려야 돼? 왜 밀려야 돼? 하는데 밉니다. 이게 도재욱 선수이긴 해요. 2 업그레이드 Defiler 전 타이밍에 결국에는 이득을 보면서, 근데 그게 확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스근하게 이게 밀리네요. 이게 저도 신기해요, 이게. 아, 이게 신기하지 않았나요? 저는 신기했습니다.
어, 있네. 아니, 그거 왜 안 가져왔어? 그거 저기 이 집 반대편 길로 못 오잖아. 그거 저기 씨앗 따고 그냥 저런 거 다 빼놨어야지. 진짜 말이 안 된다.
아,
와, 이걸 밀어?
해준댔잖아 내가.
와.
아니 뭐 너네가 이렇게 시간대 나도 해야지 뭐.
아니 진짜.
이게 뭐 어렵나?
그러니까 수범형. 수범형.
토스 각 1승 3승, 그리고 저그는 1승 2승, 그리고 테란도 1승 2승, 각 1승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